신기하다. 아프리카 너무 오랜만이야.
오.
왜, 왜?
널 아직 질차 타신 분들이 계신데? 방송 접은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시청자 차는 속도를 보면 어쨌든 질차 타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어. 들어오시는 분들 있으니까.
음. 야, 우리 키면 들어? 오시지 않겠냐?
아니, 질차 해제하면 안 들어오니까.
아, 진짜 어렵어. 야, 이게 너무 기, 이렇게 커.
어. 아.
그래서 밴픽 얘기했어?
해줘.
아니요. 형 없어서. 아니 근데 좀 작았대 이거는.
방송하면서 이거 넷마블 맞아?
아, 그러네.
해야 돼?
여기 앉으세요.
아니 뭐 밴 픽 얘기는 언제 하냐?
일단 박민정이 방송을 켰어, 얘들아.
아, 그래?
인사해, 다들 박민정이야, 인사해.
아, 안녕하세요.
우리 팀원들이야.
다 자기소개하기! 하기!
자기소개하기. 야, 자기소개.
아, 이시구나. 아, 아 아니야.
자기소개, 자기소개.
I am ground.
안녕.
얘는 칸이라는 친구야. 김동화라고 해.
칸!
예.
어.
칸씨 많이 들었어요. 롤 하시는 분이잖아요.
맞아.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 커플 지지하지 않습니다.
커플이 아니야. <laughs>
아니, 지지를 당신이 뭔데?
아,
저는 아무리 봐도 민교 이용하시는 것 같아서
아,
그지,
저는 안 돼요.
제가요?
어.
그지. 아유.
절대 마음 주지 마.
아,
너만 상처받아.
야, 너가 날 이용하는 거겠지!
야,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얼굴 비율은 괜찮아. 닮았지?
약간? 얼굴은 또 괜찮아, 얼굴하고. 아.
인정.
아.
자, 다음 우리 정글러야, 정글러.
뭐야?
자기소개하기.
나 뭐야?
어, 보여.
아 뭐야?
아, 안 보여. 어.
아니, 아 제가 들어와.
어, 일로와, 보여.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승욱장이라고 해요.
승욱장. 아, 성함이 승욱씨구나.
네.
음.
잘생기셨다.
어, 다음 우리 서포터야. 이 친구도 롤 프로게이머였어.
네?
기선입니다. 기선.
기,
기선.
기선.
기선님, 오, 서포 무슨 캐릭터 하세요?
어, 기선. 서포 프로게이머라고, 민정아.
프로게이머나 이것저것 다.
다 해.
오.
어, 너처럼 제라스 서포트 하지 않아.
아니, 주챔이 있잖아, 주챔.
주챔 뭐야? 제일 잘하는 거.
라칸.
오.
약간 인정.
제라스 서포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 저 대회 때 써봤어요.
아니?
써봤어?
그냥 좋다고 하시잖아.
좋진 않아. 잘 들리나요, 여러분? 야, 인사해. 우리 원딜러야.
안녕하세요.
유복실이라는 친구야.
복칠씨, 복실님, 네.
복실. 민정이가 근데 넷마블 하기 전에 방송을 켜야 된다고 해서 저보고 켜달라고 해서 켰습니다.
아니요, 저는 그러진 않았고요.
자, 야, 네가 눌러.
정확히 말을 하자면,
이래갖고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 이제 좀 설명을 하자면 제가 이제 아까 행사가 좀 몇 시간 전에 끝났는데 혼자 밖에서 이제 푸드트럭에서 먹고 있다가 민교 행사하고 있는 거 보고 안녕 했더니 자꾸 가라고 하길래 네가 아까 야, 야 이랬더니
아, 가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어 안녕 이랬는데 안녕 이거였어. 가라가 아니라.
아 그래가지고 야 뭐 가도 돼 이러니까 오라고 해서 이걸 찍었어요.
아, 레전드 찍었습니다 사진.
그거는 너랑 너잖아.
아, 이건 이건 내가 찍은 거네.
아니 뭐 하는데요?
아까 뭐야?
맞아요. 우주 쓰레기 김민교.
우주 쓰레기라니.
너 태어날 때부터 쓰레기였어?
그게 무슨 말이야, 민정아?
아 궁금해서. 어.
야, 너 몇, 언제 왔었어?
저는 어 오늘이 사 일째.
사 일째 십오, 십육.
목금 토일.
아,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응응.
와, 오래 왔네. 밴픽 확실하냐고요? 확실합니다. 오늘 이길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오늘 질 확률이 높아.
왜?
상대가 좀 잘해.
아 근데 너도 잘하잖아.
그지? 이길만 하긴 해. 맞아? 맞긴 해. 롤 잘하냐.
잘해. 아 카메라가 흔들린다고 하니까 너가 좀 그냥 가만히 있어.
아, 그냥 알았어.
<laughs>
가만히 있고. 야, 너 그럼 오늘 네 시에 하는 게 마지막이야?
아 아니야. 어 네 시, 네 시에 어쨌든 올라가서 있어.
넷마블? 와, 근데 어떻게 너를 불러주네? 아, 왜냐면 방송을 접었으니까. 최근에. 방송 얼마 만에 킨 거야?
마지막 방송이 거의 몇 달일 것 같긴 한데
몇 달? 와. 아, 요즘 뭐하고 지냈는데?
뭐 그냥저냥 있어. 너는 뭐하고 뭐 롤하고 게임하고 그냥 집구석에서 처박혀서 지내겠지?
맞지? 나 롤하고 게임하고 모바일 이 뭐야 모바일 방송하고 야방하고.
사실 그때 우리 방송하기로 했잖아.
어.
근데 또, 또 벤츠를 넣어서
민정이가 방송하자 했는데 제가 그때 근데 런던이었어요.
지랄하지 마.
아, 마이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마이크까지는 없어. 갑자기 잠깐 킨 거라.
뭔 런던이었어!
지랄이야. 런던이었어.
야!
나 내일은 홍콩 가. 내일 모레네.
좋은 데 가네.
홍, 좋은 데 가네. 넌 뭐 하는데 내일?
내일, 오늘 서울 가.
서울 오늘 가?
아, 오늘 원주가, 원주.
강원도?
엄마 보러.
몇 시차?
우선 기차는 이따가 밤에 타고, 근데 비밀이야.
기차 예약했어?
아, 비밀이야.
아, 비밀이야? 확인했어, 확인했어. 비밀 인정. 야, 잠깐, 나, 나 잠깐 인사드려야 돼.
오!
안녕하십니까?
어, 드디어 인사. 예.
안녕하십니까? 정우 형님.
예. 아이고, 아이고.
어, 예, 나가, 나와도, 나와도 괜찮으신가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야, 인사하죠.
이 조합은 아마 생소하실 거야.
네. 아, 생소하셨네.
네, 어, 어 지금 어, 네, 네.
예, 방송 중입니다. 누군지 아시나요, 혹시?
아, 그
예, 박민정이라는 친구.
안녕하세요. 네.
에프씨 온라인 운영자님이셔.
아, 이거는 좀 잠깐만 가리고.
누군지 모르시 모르시겠다.
박정무님 모른다고, 박정무?
엄청 멋있게 생기셨어요.
아, 아니, 갑자기 그런 말씀하시.
네. 저기 사장님 같이 생기셨어요.
하나 설명을 드리면은 그
아,
아, 네.
넥슨 그 에프씨 온라인이라고 축구 게임 있죠.
야,
거기
아, 네!
넥슨에서
대표님 대표님.
우와!
넥슨에서 제일 매출이 많이 나가는 게임의 사장님이셔.
그래서 아마
엄청 부자시다!
그래서 아마 민정님을 섭외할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네.
예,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니까 예.
아, 네, 좀, 좀 부탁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와, 역시 난 자본주의의 노예.
아, 그리고 제가 빈손으로 안 오기 때문에.
어, 뭐죠, 뭐죠, 이거
와!
네, 이거 선물 그 혹시 아이콘 매치 이번에 레전드 해외 프로 축구 선수 다 섭외하셨어요.
뭐죠?
오!
아, 뭐 엄청난 아, 아니 그, 아, 그 아이콘 매치 굿즈랑 네, 쿠폰이랑 해가지고
와! 오! 어, 나, 아,
와.
여기 보시면 이거 네, 이거 이거 머플러.
아, 못 불러, 못 불러.
오!
디퓨저, 디퓨저 보여드리세요, 디퓨저.
디퓨저, 디퓨저.
이게 진짜 비싼 겁니다.
디퓨저, 네.
와! 와, 나 이거, 나 대단한 거 알아. 와, 감사합니다.
어. 아니, 잘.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민규님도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굳이 민규님한테.
아, 네.
어, 아니, 정구 형. 아, 정구 형. 아, 집에서 입을게요, 형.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어, 잘 부탁드려요,
아, 아니, 이미 저.
아, 어,
아, 예. 그런 사이는 아닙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 친구 섭외, 섭외하겠습니다, 제가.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병장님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민규는 진짜 에프씨 온라인 진심이에요.
네.
모든 콘텐츠에 그냥 항상 다 나와줘요.
맨날 비방으로 하긴 해요. 네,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대표님하고 대결을 할까 하다가 아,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제가 더 어렵긴 하죠, 북구 형. <laughs>
민규 계정에다가 좀 좀만 더 예.
아, 아, 아,
얼굴이 잘립니다.
아니, 어, 어, 잘린다고.
얼굴이 잘리고 있어요.
아, 얼굴이 잘려서.
아, 얼굴이 잘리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데이트 즐기십시오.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예.
우와!
야, 대단하신 분이야.
엄청 엄청 부자실 것 같아.
정말, 정말 엄청난 부자긴 하지.
어. 와, 그리고 나 이거 알아.
어, 너 이거 알아?
뭐냐면은, 원래 유명했던 옛날 축구 선수분들을 모아서 매치를 했다?
어, 맞아, 맞아. 어떻게 알았어?
그리고 섭외하는 데만 백억이 들었다.
어떻게 알았어? 백억 든 것까지 알고 있네?
커뮤니티에서 봤어.
어, 야, 지린다.
어.
맞아, 정확해. 저분이 다 섭외한 거야.
와, 멋,
물론 섭외는 다른 분도 했겠지만 저분의 돈을 썼어.
와.
대단한 분이야.
대박이다.
호텔 공부 인정. 호텔 공부 인정한다.
아, 팬 봤습니다. 맞아요.
호텔 인정. 그럴 수 있지. 아니, 근데 이거 뭐지?
와, 여기 엄청 신기한 동네야. 나 넷마블에서만 있다가 오니까.
야, 넷마블에 누구누구 있어?
어, 알련지 모르겠 와나나님이랑, 뭐, 지무비님이랑, 아, 가- 나랑 같이 등단하는 분들.
와나나님. 어, 지무비? 아니, 잠깐, 지무비면 그 혹시 그 영화 결말 막 그거 해주시는 분?
어, 어.
어.
그리고 또, 김, 김원별님?
아, 김은별님 방송 보여요 여러분?
아프리카 비제이.
터졌나요? 잠깐 터졌대.
아, 아, 아.
잠깐. 사람 많아져서 그런 듯?
네, 와나나님이랑 지무배님, 김은별님, 아!
와나나님이랑 와나나 지무비. 지린다. 나 지무비 형님 팬인데?
그리고 그 그림님, 그 그림 뭐라고 하지?
그림?
버튜버라고 해야 되나?
아, 그 버튜버 맞아.
아, 그, 네.
아, 그림님.
애니메이션, 네.
아, 나 무슨 말인가 했네. 그림.
네, 그림이 두 분 계시고, 어.
맞아, 버튜버 맞아. 버튜버 맞아. 어, 이거 비싼 향수예요?
어, 나 말 실수한 것 같아.
아니야. 오브젝트 바이 쿤달.
야, 푼달 좋아.
비싼 곳이야?
푼달 좋아.
쿤달 좋아.
어, 어.
좋은 거 주셨네. 야, 고말숙은
마- 아, 맞아. 말숙이. 그리고 말숙이는 아직 출근을 안 했지만 슬슬 올 겁니다.
어 아직 출근을 안 한?
제가 아까 옵저버예요.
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려고. 인사드리려고.
아유, 오늘 옵저버 하시는군요.
네, 저희 채팅으로 맨날 얘기하잖아요. 그거 접니다.
아, 아유, 그분이셨군요.
인사드리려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에 그 스타크래프트 캐릭터 아니야?
야, 그것도 맞는데 롤에서 옵저버 보시는 분 대회 이제 관전하기 편하게
오! 아! 그게 뭐예요?
대화 많이 안 하시면 돼요. 이상한 친구랑.
아, 아, 열심히 하시는 분이구나.
어, 다음에도 문도피구 해요.
이제 지켜, 아, 아, 지켜보시는.
케이에스, 케이에스아이.
아, 아.
어, 좋습니다. 그때 함께해요.
엄청 힘들게 지켜보시는.
맞지? 관전해주시는 분.
아, 관전 이렇게, 이렇게 지켜보고.
아, 야, 근데 스타 옵저버는 어떻게 알아?
알아. 그거 이제 미네랄 캐고 있나 안 캐고 있나 가서 보는 거.
오, 신기하네.
아빠가 스타크래프트 좋아하셔서.
그래? 아, 스타 대학 들어가자?
싫은데?
아, 알았어. 이거라네. 맞아, 카메라맨 그런 느낌이지. 카메라 감독님.
스타대학교 들어가면 뭐가 좋아? 야, 너 다리 떨지 마.
별풍선을 많이 받아.
아, 진짜?
어.
아, 그러면 저 스타대학 들어갈게요.
아니, 어, 너 들어가면 많이 핫하겠다. 대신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하면 되지.
스타를 진짜 열심히 막 이제 널 쥐잡듯이 잡아.
어, 나 좋아, 그런 거.
괜찮아? 야, 그럼 들어가자.
속박해줘. 어, 나 좀 많이 잡으려나?
좋다. 요즘 많이 구해. 아, 이거 근데 여기가 애초에 흔들려요, 여러분. 사람이 많아서, 사람이 많아서 흔들리는 듯?
맞아요, 여러분. 아, 근데 이거를, 아, 해줘.
뭐.
어, 안 흔들리게 해줘.
안 흔들리게 할 수 없긴 한데
너 바보야.
사람이 많아서 어쩔 수 없어.
뭐, 어쨌든, 그래서 사실 너에게 빈정이 상했었어.
왜 상했는데? 아, 다음 방송하자 하고 내가 약속을 안 잡았어?
너 마지막 카톡 봐봐.
나도 뉴욕 갔다 오고 와서 보면 좋겠다. 그래, 그렇게 하자. 건강 잘 챙기고.
야! 나 그래서 아니야 그럼 다음에 보자 힛. 이거는 짜증난 거지.
아, 아니 나는 아니 나는 런던 가는 일정 때문에 그 말했더니 아니 그래서 아니야 그럼 다음에 보자 해서 아 오케이 그럼 민정아 다음에 보자 하고.
아, 이 새끼. 아, 여자 존나 모르네. 야, 다음에 보자 이러면은 아 그래도 봐야지 해야지.
아 이거 내 여심을 몰랐다. 맞네. 그래 지금 맞잖아. 다음에 언제 볼래?
이것도 내가 먼저 해야겠잖아!
여자 오반데? 직설적으로 말해줘.
아, 직설적으로?
어.
몇 번이나 약속 취소했으면 씨발 네가 이제 알아서 문자보내 개새끼야.
아. 야 보자. 며칠이야?
좋습니다. 여러분 여자애는 여자는 이런 거예요.
아 쉽지 않다. 여자 쉽지 않네요. 십이월 초 해봐. 십이월 초.
또 이래놓고 약속 깨면은 진짜 손절이야.
에이.
평생 김민교 저주할 거야. 맨날 롤 져라.
에이. 십이월 초 해보면 되지. 십이월 초.
너가 지금 어디지 티어가?
아 지금은 다이아. 아니 민정아 너 코가 좀 작아진 것 같다.
왜 왜 왜?
붓기가 빠졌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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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졌다 이런 뜻이야.
왜 이래?
이뻐졌다.
아, 짜증나 진짜.
아, 아, 좀 약간 얼굴이 작아진 느낌이네.
너 두 시 반, 너 빨리, 너 빨리 가라. 두 시 반.
슬슬 가야 되긴 해.
왜?
세팅해야 돼.
오래 걸리나?
대회 준비해야지 이제. 민정아 널 놀아줄 수 없어. 너 네 시까지 할 게 없겠지만 민정아 대화 중이잖니 내가. 사진 인정. 그래서 네 시까지 할 거 없으면 지스타 한번 구경시켜줘 사람들.
아, 근데 방송해도 돼? 나가서?
방송해도 되지?
사람이 너무 많아. 부끄러워.
부끄럽다고? 너가 부끄러움을 안다고? 아 맞아, 부끄러울 수 있어. 괜찮아?
부끄러워, 야, 진짜.
밥 먹었어?
푸드트럭에, 야, 푸드트럭에 치킨 맛있더라.
치킨? 무슨 치킨인데?
약간 닭강정 같은 느낌인데 되게 맛있게 튀겨주셔.
어.
즉석에서.
아, 아하. 치킨. 아니 커피 줘?
내가 이거 줬잖아.
어 이것도 있고 아도 있어. 난 이거 먹을게. 민정이가 저 또 대회 열심히 하라고 커피 사줬습니다.
너 오늘 어떤 결심으로 임할 생각이야?
나 오늘, 아, 나 오늘 우승하고 고백한단 말인데 그냥.
누구한테?
우리 어머니한테.
이제 어머니
<laughs> 오늘 일단 어.
그렇게 너무 감사하다고 이제 또 해야지 말씀.
내가 우승하고 언급할게 민정아. 응원해준 민정이 너무 고맙고.
그래?
어 그렇게 할게.
응원은 딱히 아닌데 뭐.
뭐 그냥 내가 알았다. 고맙다.
알았어. 심심하면 구경해.
어, 그래, 뭐.
응원하고.
잘, 잘해야지 구경을 가지.
그건 맞아.
그래.
잘해야 되긴 해.
긴장 안 되지?
긴장은 일도 안 해.
어, 약간 심장 뛰는데?
심장 여기야.
<laughs> 어, 맞아, 가운데야.
아니야, 가운데야.
어, 보여요, 여러분? 아, 여기 그 끊긴다.
아, 뭐 이제 슬슬 그러면 여러분 갈게요.
어.
<laughs>
여러분 보여요? 지금 들려요? 펑존이라 어차피 저도 세팅하러 가야 돼서 잠깐 인사차 킨 거고요. 이따 네 시에는 넷마블 민정이 많이 봐주시고 저는 두 시 반에 멸망전 많이 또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야, 남녀평등 하래. 잠깐만.
아, <laughs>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끝.